할렐루야. 2021년은 하나님의 은혜 속에 모든 것이 회복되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일터도 회복되어지고 여러분의 건강도 회복되고 자녀들의 학업도 회복이 되고 가족과 이웃들과의 관계도 회복되어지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특별히 2021년도에는 여러분의 신앙과 예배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주여 예배가 회복되게 하소서 두 번째 시간, 나를 살리는 예배를 회복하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창세기 1장 2장에서는 세상의 창조와 인간의 창조, 그리고 에덴 동산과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3장으로 넘어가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뒤이어 바로 시작되는 4장에서는 가인과 아벨이 드리는 예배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왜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자마자 가인과 아벨이 드리는 예배 이야기로 이어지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비록 죄를 지은 인간을 에덴 동산에서 쫓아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과 만남을 지속하는 방식으로 예배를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인간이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에덴에서 쫓겨나서도 예배를 드리는 그 시간에는 인간을 만나주시고 인간과 교제를 나누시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그 말씀 속에 들어 있습니다. 그 이유 때문에 가인과 아벨의 예배 이야기는 인간이 에덴에서 쫓겨난 직후인 4장에서 등장을 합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예배에 대한 정의가 존재합니다. 그러나 앞서 살펴본 관점을 예배 정의에 대입해 보았을 때 예배란 무엇인가? 라는 물음에 가장 적합한 답변은 예배는 언약의 갱신입니다. 언약의 갱신. 우리는 죄를 지으며 한 주를 또 살았습니다. 이런 우리의 삶은 에덴 밖의 삶이라고 해도 무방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에 나와 예배하는 이유는 우리의 죄를 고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기 위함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용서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을 상기하는 그런 언약을 갱신하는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예배는 우리 영혼을 살리는 시간이고 하나님과 언약을 갱신하는 시간이 바로 예배입니다.
또한 4장에서는 가인의 예배와 아벨의 예배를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이 어떤 예배를 받으시고 어떤 예배를 받지 않으시는지를 처음부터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어떤 예배이시고 하나님 받지 않으시는 예배가 어떤 예배인지를 이 말씀을 가지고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우리에게 영원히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라는 의미가 이 창세기 4장 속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예배는 가인의 예배입니까? 아니면 아벨의 예배입니까? 이 시간 점검해 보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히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아벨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 가인의 예배에 대한 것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 가인의 예배에 대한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 첫 번째는 죄를 짓고도 죄를 회개하지 않은 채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은 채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예배를 거절하신 하나님을 향해 맹렬한 분을 내는 가인을 보며 하나님은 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하나님께서는 죄를 회개하는 예배는요, 1000번이라도 받으시지만 죄를 숨기는 예배는 단 한 번도 받지 않으십니다. 가인은 근사한 예물만 드리면 자신의 죄를 숨길 수 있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실 것이라고 착각을 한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가인이 죄를 숨기고 회개하지 않은 채 예배에 나온 것을 정확히 간파하셨습니다. 가인은 예물 뒤에 자기의 죄를 숨겼습니다. 가인은 그의 죄를 제물 뒤에 숨길 수 있을 것이라고 착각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자신의 죄가 아닌 들고 온 제물을 보실 것이라고 그렇게 착각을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제물에 눈이 먼 탐욕꾼으로 착각을 한 것이죠.
재물에 하나님의 시선이 머물러 자신의 죄를 볼 시간도 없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헌금 뒤에 여러분을 숨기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봉사 뒤에, 사역 뒤에 여러분을 숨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헌금보다, 여러분의 봉사보다 여러분을 먼저 보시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는 자신을 망가뜨리는 죄의 문제에서 자유롭지 못한 가인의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7절에서 죄가 너를 원하나 라고 말씀했습니다. 죄가 너를 원하나. 이 말씀을 하시면서 가인을 지적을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가인 속에서 발견하신 더 큰 문제라는 것이죠. 우리는 연약하기에 수시로 알게 모르게 죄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심각한 것은 죄를 회개하지도 않을 뿐더러 죄가 자신의 마음을 사로잡아 자신을 망가뜨리는 것을 수수방관하고 있었던 가인의 마음 상태였습니다. 가인이 지은 죄를 회개하지 않고 숨기는 것도 불편하지만 죄에게 자신을 내주고 방치하는 가인의 행위가 하나님 앞에 달고왔을 리가 없습니다. 죄를 또 짓기 위해 회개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죄를 또 짓기 위해 회개한다. 그 죄를 끊지 못하고 또 죄를 지으려고 하는 우리 속에 이글거리는 죄악의 성향과 소원이 더 큰 문제라는 것이죠. 텍사스는 카지노가 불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텍사스에 인접해 있는 오클라호마나 루지애나 주는 카지노가 합법이라고 합니다. 텍사스는 땅의 절반이 석유로 뒤덮여 있어서 미국 52개 주 캘리포니아 다음으로 미국에서 두 번째로 부유한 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텍사스에서는 건축을 위한 공사를 하다가 석유가 나오면 건축을 중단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런 이유로 텍사스에는 이런 농담이 있다고 합니다. 재수 없으면 석유 나와라. 그런 농담을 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석유가 많은 곳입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돈은 많지만 돈을 쓸 곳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달라스에서 돈을 번 사람들은 주말만 되면 도박을 하려고 차를 타고 2시간 반 이상 걸리는 오클라호마를 가든지 또 동쪽으로 4시간을 가면 있는 세리포트에 위치한 카지노를 간다고 합니다.
댈러스에서 주일날 일부 예배 나오는 사람들 중에는요, 예배 마치자마자 총알같이 차를 몰고 오클라호마로 올라가서 다음날 출근 시간까지 도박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예배 오는 이유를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지난 한 주 동안 도박하면서 살았던 죄를 회개하기 위해서 예배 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그 사람들 마음속에는 이 일부 예배 마치자마자 도박하러 가려고 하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아침 일찍 일부 예배에 나온다는 것이죠. 이분들은 회개하고 이제 가벼운 마음으로 다시 죄를 짓기 위해 일주일 주일 예배를 빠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사람의 속을 모르는 저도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들의 마음을 어느 정도 알 수 있는데 하나님이 과연 그들의 마음 상태를 모르실까요? 왜 예배 나와서 예배하는지 그들의 마음을 모르실까요? 여러분, 이것과 마찬가지예요. 마치 도박 중독자가 도박을 하는 데에서 느끼는 양심의 가책을 예배를 통해 틀고 또다시 도박장으로 향하는 것과 같이 가인의 마음에도 죄를 짓고 싶어하는 마음, 개역 한글에는 죄의 소원으로 번역된 죄의 근원에 치고 있으면서도 자신의 마음을 수수방관하고 있는 안일함을 하나님께서 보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가인의 예배를 받으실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죄는요, 참 예배는요, 죄와 이별하는 종착역이 되어야지 죄를 갈아타는 정거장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죄를 지어도 오늘 예배가 죄가 끝나는 종착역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입니까? 또다시 죄를 짓기 위하여, 양심의 가책을 털기 위하여 예배를 드리고 죄를 지으러 가서는 절대 안 됩니다. 세 번째로, 죄를 다스리는 힘이 없었던 것이죠. 가인의 특징은 죄를 다스리는 힘이 없었다는 겁니다. 7절 하반절에 보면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이것을 다른 말로 말하면 너는 죄를 다스리지 못했다 라는 이야기죠. 우리는 종종 죄를 회개하면 죄의 유혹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죄가 우리를 공격하지 못한다고 오해하여 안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수련회나 부흥회나 이런 데 참석해서 막 회개하고 이제 막 눈물 콧물 쏟으면서 다 회개하고 은혜 받고 나면 이제 마음도 홀가분해지고 속도 후련하고 그래서 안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또 죄를 회개하고 은혜를 받고 나서 안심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보혈과 부활의 영광으로 영원히 우리의 원죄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탄이 우리에게 원죄의 굴레를 다시 씌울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수많은 죄에 대해서 회개하고 용서받아 그 죄를 이겼다고 해서 절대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예배를 드리고 성전 문을 나서는 순간 문 앞에 뭐가 엎드리고 있어요? 죄가 엎드리고 있습니다. 죄가 엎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이 단어가 나옵니다. 엎드려 있느니라. 이것은 죄를 엎어뜨리고 항복시켰다, 이런 뜻으로 읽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원어로 라바츠인데요. 사자가 숨어 사슴을, 먹이를 잡으려고 잠복하다, 또 엎드려 있다가 덮치려고 때를 보고 있는 상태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가인은 그 엎드려 있는 죄를 분별할 힘도 이길 힘도 없었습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면서 죄를 회개하고 마음에 도사리고 있는 죄를 향한 소원도 내려놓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죄를 향한 소원도 다 내려놓고 죄를 회개하고 홀가분한 마음을 갖습니다. 그리고 그런 홀가분한 마음으로 예배당 문을 나섭니다. 하지만 우리는 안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악한 마귀가 우리를 다시 죄에 빠뜨리기 위해서 문 앞에 엎드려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배 전 예배, 예배 중 예배도 중요하지만 예배 후 예배가 매우 중요하다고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교회에서 은혜 받고 주차장에 가서 차를 빼다가 은혜를 쏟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은혜 받고 집에 들어가는 현관문을 열면서 열받아가지고 은혜를 쏟는다는 말이 있어요. 은혜롭고 예배를 드릴수록 문 앞에서, 주차장에서, 또 식당에서 조심해야 됩니다. 마귀가 새로운 죄를 가지고 웅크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는 절대로 마귀의 얼굴로 다가와서 우리를 죄짓게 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 친한 사람의 얼굴로 다가와서 은혜 받은 심령을 흔들어 놓을 것입니다. 은혜 예배를 드리면서 은혜 받고 교회를 나서는데 사랑하는 상냥한 은혜로운 얼굴을 한 집사님이나 권사님이 와가지고 하는 말이, 아니 얼굴이 왜 그래? 부부싸움하고 왔어?
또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아니 왜 요즘 몸 관리를 안 하나 봐? 몸이 많이 낫네? 그냥 그 말을 듣는 순간 받은 은혜 증발하고 분노가 쌓일 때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문 앞에 엎드려 있는 마귀에게 지는 것이죠. 은혜 받고 기분 좋게 예배당을 나섰는데 주차장에 갔더니만 누가 내 차를 긁어놔 버렸습니다. 차를 길에다가 주차해 놨는데 예배 드리고 나가니까 누가 딱지를 붙여놔 버렸습니다. 여러분, 원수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 받은 은혜를 도둑질해 가기 위해서 문 앞에 배고픈 사자처럼 웅크리고 앉아 있다가 맹렬하게 공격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배 후에 문을 나설 때에 각오를 단단히 하고 나가셔야 됩니다. 은혜 받았다고 좋아하고 안심해서 나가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화가 날수록 할렐루야 크게 외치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교양과 매너를 지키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 비로소 진정한 예배 후 예배가 하나님께 올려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아벨의 예배를 기뻐 받으신 이유를 잠깐 생각해보고 함께 결단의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왜 하나님이 아벨의 예배를 받으셨는가? 아벨은 차원이 다른 예물을 드렸다는 것이죠. 차원이 다른 예물을 드렸어요. 여러분 3절 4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으나. 아멘. 이 성경 구절을 영어 성경에서 보면 가인과 아벨의 예물 차이가 분명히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가인은 자기의 소산의 얼마를 가지고 와서 드렸다고 되어 있습니다. 가인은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을 구별하지 않고 그냥 잡히는 대로 어느 정도 하나님께 드렸다는 뜻이죠. 그런데 반대로 아벨의 제물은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아벨은 그의 가축 중에서 제일 먼저 나고 가장 살찐 것들, 복수로 되어 있어요. 살찐 것들을 가지고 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최고 중에 최고의 것들을 풍성히 하나님께 가져 나온 것입니다. 예물의 차이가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는 유무를 결정했습니다.
히브리서는 이에 대한 근거를 자세히 기록하고 있죠. 히브리서 11장 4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아멘. 아벨은 가인과 차이가 나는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것은 자기가 얻은 것 중에 일부를 그냥 가져와, 가인은 자기가 얻은 것 중에 일부를 가져와 드렸고, 아벨은 가장 좋은 것을 풍성하게 드렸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하나님께서 아벨의 예물과 예배를 받으셨습니다. 받는 분의 가치를 인정하고 그 가치에 맞게 대접하는 것이 예물의 의미죠. 내가 쓰다 남은 것을 드리면 받는 분이 그 정도밖에 안 된다는 뜻이고, 귀한 것을 드리면 받는 분이 그만큼 귀하다는 신앙 고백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11조를 이제 믿음으로 드립니다. 이 11조를 드릴 때 월급이 월급 통장으로 들어오면 가장 먼저 11조를 구분해 떼어서 놓았다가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마음은 하나님을 제일로 여기고 하나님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사람이죠. 그런데 월급이 통장으로 들어왔는데 쓸 것 다 쓰고 결제할 것 다 빠져나가고 통장에 잔액이 없다고 안 드리거나 드려도 그냥 적당히 흉내내서 11조가 아니라 그냥 적당히 흉내내서 그렇게 드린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함부로 여기는 사람이고, 그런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어느 집에 초대를 받아 갔습니다. 식사 초대를 받아 갔는데 가보니까 다 먹고 음식 찌꺼기만 남아 있는 거예요. 그걸 먹으라고 내놓았습니다. 여러분 기분이 어떠실까요? 하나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헌금 생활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어떻게 헌금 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예배와 예물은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인간의 최고 대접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예배와 예물을 최고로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오늘 아벨이 신중히 구별하여 풍성하고 정성스럽게 드리는 그 예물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했습니다. 정성을 다해 드린 최고의 예물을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두 번째로 예물을 드리기 전 자신을 먼저 드린 아벨입니다. 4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아벨의 예물을 받으시기 전에 먼저 받으신 것은 아벨 자신이었습니다. 아벨은 단순히 예물만 하나님께 드린 것이 아니라 자기의 삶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아벨과 예물을 함께 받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일날 교회에 오시면서 잘 준비된 예물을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여러분의 삶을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예물 뒤에 내 존재를 감추지 마십시오. 나 자신부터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만한 산 제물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예물만 받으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원하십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산 제물이 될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받으시고 더불어 우리의 예물도 받으십니다. 우리의 영과 육이 온전히 준비되어 정성스레 준비한 예물과 함께 잘 준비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 예배를 기뻐 받으십니다. 여러분, 예배 앞에 가인이 따로 없고 아벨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아벨이라서 하나님이 내 예배를 무조건 받으신다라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매주 예배당에 들어서기 전에 가인이 되기도 하고 아벨이 되기도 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질이 항상 일정하지 않다는 것 우리 자신이 너무나 잘 압니다. 어제의 가인이 오늘의 아벨로 바뀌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반면에 오늘의 아벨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삶의 예배가 무너져서 내일은 가인으로 앉아서 예배를 드릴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 매주마다 아벨이 되어서 예배당을 밟아야 합니다. 본문에 보면 받으셨다, 받으셨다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받으셨다는 단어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째는 기쁘게 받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기쁘게 받다. 둘째는 둘러보다, 살펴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으신 하나님이 예배만 받으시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때부터 그 예배자를 두루 살펴보시고 그 사람을 돌보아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면 하나님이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을 돌보시고 우리 자녀를 돌보시고 우리의 일터를 돌보시고 내 인생을 돌봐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벨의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드리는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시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그 사람을 돌보아 주십니다. 그러면 여기서 하나의 의문이 생기죠. 그런데 왜 이렇게 예배를 잘 드린 아벨을 하나님 돌보지 않고 죽게 하셨을까? 하나님께서는 아벨을 통해 영영이 기억될 최고 샘플이 되는 예배를 세우고 싶으셨습니다. 이것은 예배를 세우기 위한 아벨의 독특한 사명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것은 아벨에게 해당되는 사명이지 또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것은 결코 아니죠. 사람들이 아벨을 생각할 때에 아벨이 드린 최고의 예배만 기억될 수 있도록 최고의 예배를 드린 아벨을 역사의 뒤안길로 감추신 것입니다. 아벨은 죽었지만 지금도 그가 드린 예배로 우리에게 어떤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지를 증거하고 계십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히브리서 11장 하반절은 그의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합니다. 한번 같이 읽을까요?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벨은 죽은 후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예배가 있다. 창세기 4장에 내가 드린 예배를 보고 배워서 그 마음을 가지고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라. 그렇게 우리에게 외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예배 앞에서만큼은 날마다 날마다 아벨이 되어야 됩니다. 아벨이 생명과 바꾸면서 드린 이 예배의 본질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회복되어야 합니다. 바른 예배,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면 내가 삽니다. 내가 살아납니다. 아벨처럼 나를 살리는 예배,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그런 예배를 회복하는 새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